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은 미국의 한 의학자가 쓴 편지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죽음의 문턱에 가장 가까이 서 있는 지금이 가장 살아있다라고 느끼는 시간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죽음을 앞둔 이 순간에 감사한다고 전했습니다. 홍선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 임상심리학 석좌 교수인 올리버 색스는 최근 시한부 인생 선고를 받고 뉴욕타임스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좋아하는 철학자 데이비드 휴음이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단편 자서전을 쓴 점에 착안해 기고문으로 인생을 정리하고자 한 겁니다. 색스 교수는 이 편지에서 시한부 선고를 받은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살아있다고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남아있는 시간 동안 우정을 깊게 하고 사랑하는 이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겠다는 등의 계획도 담담하게 적었습니다.
But there are also hallucinations as well, and hallucinations are completely different. They don't seem to be without reason.
죽음을 앞둔 노 교수는 두려운 마음도 숨기지 않았습니다.
They don't seem to be under control. I'm going to be talking about hallucinations and a particular sort of visual hallucination.
솔직히 두려움이 없다고 말하지는 않겠다면서도 기본적으로 감사하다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I see a white building, it's snowing, a soft snow. I see this horse with a harness dragging snow, very repetitive, very limited.
지난 시간 동안 독자와의 교류 등 자신이 주고받은 수많은 교감에 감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Um, she said that the hallucinations were unrelated to anything she was thinking or feeling.
지금 와 생각해보면 지구상에 인간으로 살 수 있었다는 것도 감사했습니다. 생각할 수 있는 존재로 이 아름다운 행성에 살 기회가 주어진 것만으로도 엄청난 특혜와 모험이었다는 겁니다.
And I then said to her, I think I know what you have.
죽음을 앞둔 노 교수의 담담한 인생 정리 편지는 누리꾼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I said there is a special form of visual hallucination which
미국뿐 아니라 국내 네티즌들까지도 시한부 인생을 사는 사람의 감동적인 고백이라며 따뜻한 박수를 보냈습니다. 와이티엔 홍선기입니다.